자, 우리 중앙첨단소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그쵸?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요. 자, 오월 십일 이렇게 토요일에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오늘 오월 십일 이렇게 휴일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또 중앙첨단 소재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 최근에 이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 주가가 계속해서 좀 떨어지기만 하고 있습니다. 그쵸? 자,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 요 저점 대비해서 주가가 올라갔던 게 거의 뭐 두 배에 가까운 상승이 한번 나왔었는데 순식간에 이 상승폭을 모두 다 반납을 해버리는 자, 이런 주가의 움직임들이 좀 나와주고 있다 보니까 사실 이제 주주님들께서 되게 좀 많은 우려감을 갖고 계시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게다가 제가 또 이 최강주식이라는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중앙첨단 소재 또 여러 번 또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 그럼 앞으로 이 종목의 주가가 어떻게 갈 것인가 이런 걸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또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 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여러분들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중앙첨단 소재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이제 중앙첨단 소재라는 요 종목, 사실 어, 지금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거는요, 제가 이전에도 몇 번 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뭐가 나오려고 하는 거다, 지금 이렇게 어느 정도 쌍바닥이 만들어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려고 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거든요. 사실 이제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요 앞에서 주가가 하락이 나왔었던 이러한 지금 구간에 있는 매물대는요, 우리가 흔히 뭐라고 얘기한다, 여러분들 악성 매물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지금 이차전지 업종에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모두 다 악성 매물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 이유가 여러분들 뭐냐면요, 사실 이차전지라는 게 여러분들 지금 이전에 엄청나게 이제 굉장히 좀 핫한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면서 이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이제 하락이 나올 때 그냥 쭉 하락만 나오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에 계속 뭐 좋아질 거다, 좋아질 거다, 좋아질 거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니까 계속 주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또 내려왔다가 이런 식의 모습을 계속 반복을 해요. 그 말은 즉슨 이런 식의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여기에서 더 계속해서 매물이 쌓이게 되는 거고, 그 매물들은 여러분들 모두 다 뭐가 된다? 악성 매물이 돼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종목들이 여러분들 주가가 이제 딱 강하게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조금이라도 보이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이제 매도 물량이 너무나도 많이 이제 쏟아지면서 주가가 하락이 나오다 보니 이런 종목들은 워낙에 여러분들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요 정말 이제 확실하게 소화를 시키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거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 우선 여러분들 우리가 기간 대칭 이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물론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던 게 뭐 중앙첨단 소재라는 회사 지금 엘아이피에프 식스를 이제 어 이제 생산을 하고 이거를 올해부터 여러분들 확실하게 엔켐이라는 회사에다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거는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건 확실히 나오게 될 건데, 문제는 이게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에 실적을 반영을 시켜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주가의 상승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나와도 상관없는 거예요. 왜? 이천이십오 년도에 실적을 반영을 했으니까 이십오 년도 내에만 주가가 상승이 나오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건 여러분들 세력들 마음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을 해서, 물론 이제 주가가 언제 정확하게 확 올라간다 이런 것들은 알 수는 없지만, 그런 세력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고 있는지만 파악을 해도요, 우리가 미리미리 길목 지키기를 하면서 미리 매수를 한 다음에 나중에 주가가 올라갈 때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에 이제 들어가는 이 세력들의 의도가 여러분들 어떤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면요. 자, 여기서 지금 외바닥 만들어지고 이렇게 쌍바닥이 만들어지면서 우선은 여기서 첫 번째 기간 대칭이 좀 끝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기간 대칭이라는 건 뭐냐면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나와줬던 요 지금 고점 구간, 그러니까 자, 어, 이제 올해 일월 달에 여러분들 나왔었던 요 고점부터 내려오고 있었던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모습이 여기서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일월부터 해서 사월까지 하락이 나왔으니까 삼 개월 동안에 하락이 나왔고요. 그럼 이제 기간 대칭 이론에 따라서 여기서 이제 하락이 나왔던 기간만큼의 횡보가 나와야지만 요 앞에는 매물대가 소화가 되는 거니까, 자, 그럼 이제 여기 사월 달부터 대략 삼 개월이니까 올해 칠월까지는 여러분들 무조건 횡보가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이 여기서 막 한 번에 빵 하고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 물량을 모아가는 매매를 하는 거지 우리가 뭐 한두 달 만에 수익 크게 본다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종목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올해 한 칠월에서 팔월 정도까지 주가가 이렇게 횡보가 나오는 과정에서 자, 요렇게 하락 나오고 요렇게 횡보 나오면서 횡보로 요 앞에 있는 매물대를 녹여버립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올해 한 팔월에서 구월쯤이 되면은 슬슬 이제 여기에서 나와주는 박스권을 딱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슬슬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세력들이 분명히 시동을 걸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올해 팔월에서 구월 정도면 어떤 이벤트들이 나오게 되냐면은 사실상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에 또 실적도 선반영을 하는 이런 이벤트들이 나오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연말 실적까지 여러분들 연간 실적을 모두 다 반영시켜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다 보니까요. 그때 나와주는 이십오 년도에 여러분들 실적을 모두 다 반영시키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는 확실히 여러분들 뭐가 된다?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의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하나의 요인이 확실하게 될 수 있다. 그러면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이 여기서 이제 박스권을 딱 만들어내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이 다중바닥이 형성이 될 때 우리는 이 저점이 형성이 될 때마다 우리가 계속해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 가야 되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줄 때는 아, 우리가 여기서 확실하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매도를 할 줄 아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어, 생각을 해보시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 말은 즉슨 지금 주가 빠지는 거 제가 딱 선까지 그어놨잖아요. 삼천삼백칠십 원 아래로 안 빠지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다중바닥이 형성될 때는 우리가 오히려 저점 잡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잡아볼 줄 알아야지만 내가 수익을 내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고, 약간 좀 예전에 요거 위치가 지금의 위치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나중에 주가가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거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지금 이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저점을 꾸준하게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좀 드려보기 위해서요. 자, 제가 이렇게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또 최신화시켜서 가지고 온 이러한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중앙첨단 소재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요번에 중앙첨단 소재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어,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중앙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 중앙첨단 소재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중앙첨단 소재의 분석 자료는 딱 여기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최근에 시장의 변동성이 너무나도 커져버림에 따라서 사실 우리가 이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도 제대로 분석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이제 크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갈 수가 있는 건데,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요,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고 있는 자, 이런 모습들을 확실하게 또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시장에 확실하게 딱 하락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여기서 바닥을 지금 잡아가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에서는 당연히 이렇게 매도세와 매수세가 굉장히 빠르게 충돌하기 때문에요, 자연스럽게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고요. 그러면서 당연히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지면 우리가 뭐 해야 될까요? 당연히 이 수급들을 쫓아다니면서 하는 단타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사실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가 이런 매매를 하려면 진짜 하루 종일 우리가 시장 쳐다보면서 수급이 어디로 가나 이런 것들 다 캐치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럴 시간이 있습니까? 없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여러분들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시장을 또 하루 종일 보고 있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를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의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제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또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다 짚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보시면 오월 십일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예요. 자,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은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이제 오월 구일 어제죠. 자, 이제 금요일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했다? 자, 요 에스엘에스바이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과연 요 에스엘에스바이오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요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삼 점 팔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하루 만에 굉장히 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 이 텔레그램방에서 종목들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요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빨리 좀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여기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에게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제가 요번에 보내드린 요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이 받아가셔서 요거 딱 클릭하시잖아요. 그러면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다 나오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또 변진영님께서 이렇게 열한 시 사십 분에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을 딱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 버튼을 딱 눌렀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변진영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알림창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다 이 텔레그램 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바로 빨리 좀 들어와서 당장 월요일부터 제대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자, 이게 전화번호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자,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요. 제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요번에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당장 월요일부터 여러분들 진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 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